아이고, 제가 지금, 아유,
너무 너무 많이 아프시다면서요.
아, 네. 아유, 제가 지금 방송,
빨리 몸부터 추스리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어머니가 제일 걱정돼요.
아, 예, 아이고. 제가 지금 회사에서 이제 뭐 오늘 이런 얘기들 처음 들어가지고.
네네. 아니, 근데 곽태영이 지금 통화가 안 돼요. 제가 마지막 통화한 게 한 5일 됐거든요.
네네.
예, 근데 이 미친놈이 지금 도대체 골드메달 리스트로 붙은 것 같아요.
네.
지금 추측하기로는.
아,
그런 거 말고는 없거든요. 왜냐면은 오늘도 곽태영이 기사를 냈는데 자긴 너무 억울하다. 이진호한테 준 적이 없다. 이거 가만히 기사를 자세히 살펴보세요. 근데 어느 누구한테도 준 적이 없다라고 기사를 내야 되는데
아,
도대체 의중을 알고 싶어서 제가 좀 보자고 하려고 만나보려고 도대체 이게 왜 이 녹음 파일이 왜 나간 거며 이진호한테 이걸 알아보려고 계속 태영이한테 지금 문자를 하는데도 문자를 안 열어요. 아예 카톡을.
아.
대표님, 지금 저거 지금 몸이 지금 너무 안 좋아갖고 얘가 말을 지금 제대로 지금 못 하거든요.
예.
이모가 좀 뭐 여쭤볼 거 싶다고 해가지고 바꿔드릴게.
네네네네.
예.
말씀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기 이진호 영상 보셨잖아요, 대표님.
네네네네.
예, 예, 뭐,
봤어요. 이진호가 말한 것은 지금 뭐 무슨 뭐 수술비 뭐 이런 얘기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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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부분은 저희가 냈던 게 맞긴 해요.
전체적으로 새론이한테 들어간 돈이나 이런 것들이 그게 5, 6천 정도가 맞는 거예요?
네네네. 한 6,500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장부는 있는데 제가 그걸 보질 않아요.
예,
경리 직원이 보지.
예, 예, 예.
그래서 정확한 걸 알고 싶으시면 예, 제가 드릴 순 있는데 저는 어차피 새론이한테 받을 마음도 없었고 이미 새론이가 저는 하늘나라에 가기 전에도 그거를 다 그냥 곽이사랑 나가서 열심히 해본다고 해서 다 없앤 거, 다 회사에서 그냥 없앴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네. 예, 예, 예.
곽이사가 낸 것도 아니고, 아니 그게 제가 낸 거를 왜 기사가 왜 나오는지 저도 모르겠고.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거는 지금 곽이사는 전혀 부모는 아예 신경을 안 쓰고 자기가 다 했다, 회사에서 다 했다라고 지금 하는 부분이잖아요.
네네네.
예, 이제 제가, 네, 몰고 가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런 식으로 몰고 가는 거죠, 지금 이진호가. 네, 예.
그러니까는, 그리고 지금 부모는 사실 이거를 전혀 모르고 있어요. 근데 저는 좀 의문이 어떻게 부모님한테 이런 거를 좀 얘기를 안 하신 부분에 대해서 뭐 이유가 있으신 건지.
네네네. 네네. 네네.
저도 지금 부모가 아예 모르고 있다는 거에 조금 의아해했거든요. 어떻게 그래도 아무래도 성인 배우라고 해도 그리고 처음에 대표님 진짜 새론이 그렇게 어려울 때 이렇게 진짜 손 내밀어 주셔서 도와주려고 하셨잖아요.
아, 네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 대표님이야 그 곽이사를 믿으셨겠지만, 예, 근데 부모가 전혀 이거를 모르고 있다는 거에는 문제가 있지 않나.
네네네. 네네. 맞아요. 믿었어요. 예.
제 생각에는 그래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예,
저는 당연히 어머님이 아실 거라고 생각했고요.
예, 예,
예, 당연히 아실 거라고 생각했고, 그리고, 새론이가, 마지막은 언제였냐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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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0월 정도였어요. 그것도 모르셨어요?
몰랐어요.
모르셨구나.
예. 여기 나갔다는 것도 1월 25일인가 저희 집에서 새론이가 자고 갔어요, 며칠.
예.
근데 그때 새론이가 뭐 통화하다가 물어봤어요, 새론이한테.
네네네.
너 뭐 회사 나왔어?
네네네네네네.
이랬더니, 예, 이모 나왔어요. 그래. 그리고 언제 나왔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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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떻게 잘 나왔어? 그러면 뭐 이렇게 법적으로 걸리는 건 없고, 이제 저는 아무래도 새론이 걱정하니까 했더니, 예, 대표님께서, 예, 잘 해갖고 나왔어요.
네, 예, 그쵸, 그쵸. 예, 계약 기간이, 예.
그러면서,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했더니 그 곽이사랑, 예, 나왔다고 그 얘기를 그때 들었거든요.
곽이사랑, 예, 예.
나온 거를.
아, 엄마도 그때 하셨어요?
너 언제 알았니? 전혀 몰랐어요. 아, 그리고
응.
응, 응.
곽이사가 엄마하고 뭐 얘기를 못하게 이렇게 좀 끊어놓는 느낌이 있었어요.
아, 진짜?
예.
음.
그래서, 예, 좀, 나는 아무리 이제 얘가 성인이 됐어도, 뭐, 엄마가 모르는 게 너무 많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좀 의문이어서 대표님하고 한번 통화를 좀 해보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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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지금 엄마가 뭐 말도 지금 잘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예, 예.
음. 네네네네.
또 저랑 또 엄마랑은 궁금한 게 또 다를 수는 있어요. 이제 제가 보는 점에서 여쭤보는 거니까.
그리고 우리가 회사에 교류가 별로 없었어.
예.
어, 어?
회사에 교류가 별로.
아, 회사에 교류가 없었대요. 별로.
아, 제가 어머니 전화번호도 모르고, 그리고 새론이가 그때도 제가 처음 만날 때부터 엄마 번호 달라고 했었어요. 근데 새론이가 저한테는 엄마 접촉을 안 시켰어요.
예. 그죠. 새론이가 안 시켰죠.
네, 그건 맞아요. 지금까지 새론이는 엄마가 매니저였던 걸 알기 때문에 제가 처음 만났을 때부터 엄마를 배제할 수가 없었어요.
예, 예, 예.
어머님을 한번 만나보자.
예.
그리고 새론이의 부탁도 있었어요. 나중에 좋은 거를 하게 되면 그때 계약 기사를 내자라고 해서 저도 그게 맞다고 생각했고 새론이도 그렇게 하자고 그랬고.
예, 예. 예. 그러면 대표님 지금 생각해보면 그 골드에서 얘한테 내용 증명 보냈을 때요. 그때는 기사 안 냈을 때잖아요.
예.
새론이가 어디 회사 갔다고 기사가 나왔었나요?
안 났죠. 단 한 번도 안 났어요.
그러면은 곽이사가 골드에 얘기한 거네.
골드에 얘기해가지고 그걸 받으려고 내용 증명을 보낸 거네. 어떻게 알았나 그랬거든요. 어머, 얘 회사 들어간 거 알고 회사에다 청구하려고 그러나? 이 생각을 속으로 혼자 했었어요. 회사,
그러니까 우리가 공식적으로 얘기는 안 해도 새론이를 복귀시키려고 이제 우리는 이제 영업을 다니면서 우리가 그리고 친한 데만 영업을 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암암리에 걔네 귀에 들어갈 순 있어.
예. 그러니까 어쨌든 알고서는 청구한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맞아, 맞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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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그렇게 생각은 해요. 그리고 제가 그 내용 증명 받았다고 새론이가 울고불고 저한테 전화 왔을 때 제가 그쪽 대표한테 전화를 했어요.
예, 예, 예,
새론이 제가 사실은 일을 도와주고 있다.
예,
근데 왜 이런 내용 증명을 보낸 거냐. 뭐 이런저런 통화를 했었거든요.
예.
근데 그 대표도 예, 제가 직접 통화했어요.
아, 대표님이 직접 통화하셨어요? 아, 그쪽, 저기 누구랑 통화하신 거예요, 그러면? 변호사?
진호 대표도 지금 잘렸어요. 제가 알기로는.
아, 아,
없어요. 그래서 아, 대표님 이거 어떻게 해요? 내용 증명. 그래서 내가 아, 있어봐. 내가 통화해볼게 해가지고 처음에 진호 대표랑 다 얘기해서 우리는 지금 복귀가 1년이 될지 2년이 될지 모른다.
예, 예,
지금 준비하고 있는 연극도 돈을 받는 게 아니다.
예,
그냥 이게 상업적이지 않아서 이걸로라도 복귀를 그냥 일단 하려고 하는 건데 이거 한 뒤에 잘 되면 뭐 애 생활비는 있어야 되지 않겠냐. 생활비 빼고 몇 프로씩이라도 갚아 나가겠다.
예,
제가 그렇게 전화로 잘 설명을 했더니 고 대표님 변호를 줄 테니까 변호사랑 얘기를 하시죠 이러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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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내가 어쨌든 얘한테는 얘기를 다 잘했으니까 네 알겠어요.
예, 예,
변호사 번호 주세요. 이래가지고 변호사가 저한테 문자가 왔을 거예요.
예, 예,
제가 문자 보고 전화를 해서 똑같이 설명을 했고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해야 된다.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냥 우리가 지금은 갚을 능력이 없으니 복귀하고
예,
10%건 20%건 그때 협의하자고 했어. 얘기 잘 마무리했어. 라고 저는 이제 통보를 받고 끝난 건으로 알고 있었죠. 그리고 2차 내용 증명이 간지도 몰랐어요.
음,
그거는 새론이가 회사 얘기를 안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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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한테도 얘기를 안 했었으니까.
근데 우리끼리 얘기지만 그거는 비싹 이후예요. 새론이가 김수현 사진을 올린 다음에 얘네도 쭈레를 탄 거예요.
예, 맞아요. 그 이후에요.
예, 그래서 얘네들 그 뒤에는 쭈레를 타가지고 완전히 저자세로 내용 증명이라고 온 게 그 정도 수준이었던 거죠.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 예, 예,
예. 지네도 화딱지 나죠. 잘 나가고 있는 막 김수현 뭐 어쩌고저쩌고 뭐 건드니까. 근데 처음에 통화 내용 증명 왔을 때는 그렇게 저자세는 아니었는데 새론이가 비싸고 올린 뒤에 그쪽에서도 많이 저자세였어요.
예. 그러면 그때도 대표님하고 통화를 했었어요?
아, 대표님. 예, 했어요.
예.
대표님, 저희 진짜 당장 달라는 거 아니에요. 아니니까요. 제발 새론이한테 얘기 좀 잘해주세요. 막 이랬어요.
아니, 그러면 새론이가 그렇게 연락을 하려 그럴 때 왜 연락을 그렇게 다 피한 거야, 그러면?
대표는 저한테.
예, 예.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때는 비싹 전이잖아요.
전에 연락이 하도 안 되니까 사진을 올린 거였지.
그니까 비싸게 올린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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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러니까는 비싹 전에는 그냥 뭐 보듯이 한 거예요.
아니, 애원하는 문자도 보냈잖아요.
얘가 이제 전화 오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김수현이 회사에다 얘기했고 지금 뭐 혹시라도 통화 녹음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그치. 예, 예.
하다가 또 무슨 얘기가 나올지 모르니 이제 회사는 회사대로 김수현한테 핸드폰을 달라 그랬대요.
예, 예.
진호 대표가 바로 전화가 온 거예요.
예, 예, 예.
새론이 전화 지금 계속 하는데요. 이러는 거여서 제가 그거 어떻게 하세요? 내랬어.
예.
그랬더니 제가 갖고 있어요, 전화기를. 그래서 제가 아는 거죠.
그러니까 그 문자까지 보고서 넘긴 건 거예요?
맞아요.
그러네.
예.
예, 문자까지 보고 넘긴 거네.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내용 증명을 보내놓고 지금 당사자가 연락을 하면 받아서 어떻게 할지 그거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얘를 피한 이유가 도대체 뭔지를 모르겠네. 그때만 받았어도 얘 지금 저희 곁에 있어요. 진짜. 아, 너무.
그때가 새론이가 제일 맞아요. 제가 일하는 동안 새론이가 제일 많이 울었었어요.
제일 맞아요. 그것 때문에 엄청 힘들어했어요, 진짜. 자해도 했었고, 진짜. 아, 예.
이 차도 생각보다는 뭐 아주 유하게는 안 보냈더라고요.
예.
약간 법적인 문구를 보내서 그리고 제가 그런 얘기도 했었어요.
예. 예.
한 몇 프로씩 꾸준히 줄 테니까
예.
애 압박하지 말아라 라고 했을 때 걔네들도 이제 그땐 비싼 이유였으니까 완전히 수긍했죠.
예. 예. 아, 그러니까 대표님이 그렇게 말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이 차를 보냈다는 게 참.
네.
그러니까 애가 저거를 받고 나서 얼마나 진짜 저희 왜 독초꽂이시만 받아도 막 심장이 벌렁거리잖아요.
네. 아이, 그럼요.
<clears throat> 애가 얼마나 진짜 아, 아니
네. 맞아요. 근데 저희 아무도 몰랐어요.
저희도 정리하다가 봤어요.
대표님, 대표,
정리하다가. 그러면 대표님 저기 새론이가 수연이하고 언제부터 사귀고 이런 거 대표님께 다 말씀드렸어요?
네. 연도는 정확하게 얘기 안 했고요.
예.
그 내용 입장문을 자기가 내겠다고 저한테 보내왔을 때 그때 정확하게 날짜를 봤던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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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저는 그 날짜를 그렇게 막 신경 쓰지 않았던 게 왜냐면 이미 새론이를 처음 만난 날부터 얘기를 저한테 했었어요.
신경 써, 그쵸. 예, 예. 예.
왜 음주를 하게 된 거며, 왜 네가 운전대를 잡았으며, 왜 카페 알바가 거짓 기사로 나간 거니, 이런 것들을 저는 이제 꼬치꼬치 물었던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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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예, 예.
근데 이제 다 타당성은 있었어요.
예, 예. 예.
그날 자기도 이제 수현 오빠랑도 헤어지고 방황할 때였다.
예, 예.
뭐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김수현 얘기가 어쩔 수 없이 나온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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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술도 되게 많이 먹고 다녔고, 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가게 주인이 차를 빼라고 해서 내가 빼자마자 샷다 내린다고 빼라고 그래서 빼자마자 바로 들이박았다.
예. 예, 예,
그래, 그런 실수는 한 번은 누구나 있을 수 있다.
예, 예, 예.
그런 거였니? 뭐 이래서 저는 이해했고, 그리고 가짜 알바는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대표님 저 그때도 알바하고 있었어요.
예, 예. 예, 예. 예,
친구들하고 그날 쉬는 날이어서 친구가 하는 카페에 놀러 갔다가 제가 잠깐 들어가서 도와준다는 게 그게 사진이 찍혀서 주인은 모르는 거지.
예. 네, 네, 네.
지 친구가 하는 곳에 가서 하루 도와줬는데 그게 이제 사진이 그렇게 노출되면서 가짜 알바가 됐다.
예.
그것도 저는 새론이 말을 100% 믿었던 게 그 뒤에 요즘은 뭐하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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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랬더니 카페 알바를 한대요.
예. 예.
그래서 제가 거기를 불시에 옥수동을 두 번을 찾아갔어요. 불시에.
아, 아, 예.
그래서 왜냐하면 언론이 다 얘는 카페 알바도 거짓말하는 아이가 됐으니까 저 역시도 선입관은 100% 새론이 말을 믿을 수는 없잖아요.
예, 예, 맞아요. 예, 예. 아, 그렇죠. 예, 예, 예.
90%는 믿어도 이 아이를 데리고 일을 해야 되는데.
예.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제가 옥수동에 불시에 두 번을 찾아갔어요.
예, 예.
저녁 6시, 저녁 9시.
예.
근데 진짜 알바를 하고 있었고, 그리고 새론이도 제가 갑자기 나타나서 놀랬고, 그리고 아, 역시 너가 정말 거짓말하는 아이가 아니었구나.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열심히 사는 애구나.
네, 네.
라고 생각해서 저도 새론이랑 일할 결심을 했던 거고, 그 손놀림이 그냥 하루 이틀 한 해의 손놀림이 아니었어요.
아, 그러셨구나. 예. 아니에요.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진짜 노련하게 잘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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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아, 제가 카페 알바를 꽤 오래 했구나라는 게 앉아있으면서 저는 느껴졌거든요.
예, 오래 했어요. 예, 예. 아, 예, 예.
이 친구가 그때 저한테 민자라는 표현을 했어요. 저한테.
예, 예.
민자 때부터 제가 수현이 오빠를 만났거든요, 대표님.
예, 예.
이렇게 표현을 처음부터 했기 때문에 그 날짜는 저한테 그게 중요하진 않았었죠.
예, 예. 예.
그게 굳이 중학교 때니 고등학교 때니 제가 뭐 그렇게 디테일하게 물어보는 것도 얘한테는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굳이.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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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 이제 아까 예, 이진호 그거 나온 거 보면 부모는 하나도 안 하고 막 이렇게 했다라는 식으로 이제 그렇게 또 이제 엮어 가잖아요.
예. 네네. 네네네.
네. 그래서 사실은 그거를 보고서는 진짜 저희는 처음 알아서 그래갖고 대표님하고 한번 통화를 진짜 예, 해보고 싶었고요.
네네네. 예. 아니요, 진작 저는 하려고 했는데, 새론이가, 그 당시에는 엄마가 항상 자주 엄마랑 싸웠다가 뭐, 좋아했다, 싸웠다, 좋아했다 하는 느낌이었어요.
예, 예, 예,
제가 봤을 때는.
예, 예, 예,
제가 옆에 솔직히 봤을 때는 저한테는 엄마랑 요즘 조금 안 좋아서요.
예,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대표님 하는데 엄마한테 또 자주 가.
예,
파주도 자주 갔었고 이런 거 보면 또 얘 말이 그게 아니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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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저한테 또 새론아 계약서 어떻게 할 거니?
예.
하고 물어봤을 때 엄마랑 상의를 마지막 할게요 이러더라고요.
음, 그랬구나.
그런 거 보면 엄마랑 또 대화를 많이 하는 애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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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저도 좀 궁금했죠. 저는 이제 항간에는 저도 이제 이쪽에 오래 있다 보니까 이상한 소문들도 듣잖아요.
예, 예, 오래, 오래 계셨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뭐 새론이 며칠 전 얼마 전에도 기자가 김새론이 엄마랑 사이가 안 좋았나요?
예.
누가 저한테 물어봤어요.
예, 예.
분명히 얘기를 했어요.
예.
어머니와 새론이가는 확실한 건 서로 엄청난 애증의 관계다.
예.
왜냐면은 오랫동안 매니저를 어머니가 했고, 그리고 새론이가 아플 때도 엄마가 항상 옆에 있었다.
예, 예. 예, 예.
그거는 내가 알기 때문에 뭐 이제 스물 몇 살의 딸이니까 당연히 엄마랑 일 얘기건 무슨 얘기건 하다 싸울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지만 항상 엄마 얘기도 했고 되게 엄마에 대한 생각이 되게 컸던 친구인 건 맞다.
예. 예, 예.
내가 아는 바로는 그건 정확하거든요.
예. 예, 예.
예, 가족에 대한 거는 되게 컸어요, 새론이가.
예, 예, 맞아요. 새론이 많이 컸어요. 예. 그러면 대표님, 저 한 가지만 더 궁금한 게, 그 새론이가 이제 처음에 그 내용 증명 받고, 그 이제 제일 먼저 이제 수연이한테 연락을 할 때,
예. 네네. 네네.
왜 보통 그래도 이렇게 나쁘지 않고 그랬으면은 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아예 처음부터 연락을 안 받았잖아요.
네네네네.
그리고 연락이 온다고 회사에다 얘기해갖고 폰은 다른 사람이 갖고 있었던 거잖아요.
네네네.
근데 저는 그러니까 의문이 왜 연락을 처음부터 안 받았는지. 그러면 수연이도 그 내용 증명을 보낸다는 거를 알고 있었다는 거밖에 안 되네요, 그러면.
아이, 당연히 알고 있었죠.
그죠. 그럼 그거,
제가 봐도 알고 있었죠. 새론이랑도 얘기를 했거든요.
예,
이거 누구의 생각인 걸까? 막 이런 생각을 계속 그걸로 대화를 되게, 통화를 되게 새론이랑 그때 오래 했는데, 새론이도 1호벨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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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그렇게 생각은 해요.
그래서 받지 말라고 하니까는 안 받았나 보네.
네, 예.
예,
근데 내가 새론이한테 사실 그랬어요.
예,
새론아, 네가 착한 거다. 다른 애들 같으면, 못된 애들 같으면 이거 갖고 협박도 했을 수도 있어, 새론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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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분명히 그 얘기했어요, 새론이한테. 그래도 네가 참 착한 거야. 그래서 우리 다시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 많이 벌어서 한꺼번에 갚으라지도 않으니까 천천히 뭐 조금씩 10%씩만 주면 되니까.
예, 예, 예,
이자는 안 줘도 되니까 우리 돈 빨리 벌어서 갚자 이랬더니 네 이러더라고.
예. 착해요. 예, 착해. 자기가 피해봐도 뭐 따지지도 않아, 오히려. 진짜. 아유, 정말.
예, 그래서 우리도 그때 야 그래도 얘가 정말 영악한 애면 이런 걸로라도 어떻게든지 연락해서 지가 돈을 더 받아내든지 했을 텐데
예, 예. 아휴,
새론이가 영악하거나 이런 애는 아니다 진짜로. 네, 그 얘기도 했었어.
음, 음, 음.
새론이한테도 했었고.
대표님, 그러면은 지금 어쨌든 지금 저 이진호가 얘기하는 그 부분은 다 자료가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예, 자료는 있고 내가 돈을 줬어도 지가
예. 어쨌든 곽태영 돈으로 그러는 게 아니잖아요. 네.
곽태영이 물론 가서 대신 내줬죠.
예.
제가 돈을 주고 막 대표님 뭐 카드가 한도 초과여갖고 뭐 500 얼마가 안 나와요 이래가지고 애가 급하니까 지금 빨리 수술 들어가야 되니까 너 어딘데 그랬더니 선릉역에 있대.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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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빨리 와, 빨리 회사로 와.
예.
그래가지고 막 회사에서 막 지갑 막 보니까 그때 마침 현금이 뭐 한 500만 원 넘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두 번째는 아마 현금을 줬을 거예요.
예, 예. 혹시 그 수술했다는 게 어떤 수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또 끊었었어요.
또 끊었을 때, 근데 그때 비용이 얼마나 나왔었는데요?
그때도 540인가 520인가 이랬는데
예.
520만 원을 다시 취소를 했더라고요. 540 했는데 20은 취소가 됐더라고요.
그러면은 저기 대표님 그게 다 저기 뭐지 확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예, 그럼요, 그럼요.
아, 그래요. 근데 뭐가 어떻게 많이 어떻게 다쳤길래 그렇게 많은 금액이 나오지?
예. 그게 1차를 하고, 근데 이번에 마지막 때 거는 조금 깊게 거졌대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냥 봉합이 아니라 겉에서만 꼬맬 수 없어서 두 번을 아침에 하고 저녁에 하고 낮에 하고 저녁에 하고 두 번 했어요, 수술을.
예. 예. 아니, 저희가 또 병원을 데리고 가봐서 알기 때문에 돈이 그렇게 안 나오거든요.
예, 예, 예.
저희 지금 봉합수술 다 하고 좀 깊게 끊었을 때도 하고 그랬는데 금액이 많이 나와서
예. 네. 그때는 얼마 나왔었어요?
저희 20 얼마, 뭐 30 얼마 이 정도예요. 그러면 어쨌든 내역은 다 있으니까 그때 그러면 그 곽이사가 데리고 간 거예요?
예, 걔가 새론이가 또 곽이사한테 전화를 했어요.
예, 예. 그러면은 곽이사가 데리고 간 게 그거 한 번이에요?
곽이사가 데려간 게,
예.
두 번이었던 것 같아요.
두 번. 아, 그러면은 그때 그거 났을 때 부모님한테 연락은 해드린 거예요?
예.
전혀 안 했잖아요.
저는 그거는 새론이 의지였던 것 같아요.
예. 그죠?
엄마한테 말하지.
새론이가 연락하지 말라 그랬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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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근데 저는 당연히 그래도 새론이가 엄마한테 말하거나
예. 그래도 부모한테 해야지, 얘기를. 예.
곽이사가 연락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쵸. 왜냐하면 새론이는 당연히 엄마 걱정할까봐 하지 말라 그러면 당연히 부모한테 알려야 되는데, 그거는 알려야 되는 건데, 새론이가 하지 말라 그랬다고 해서 그렇게 몸에 그렇게 됐는데 연락 안 한다는 거는 진짜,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대표님은 연락할 거라고 또 생각하신 거고.
근데 그것도 제가 예, 예, 저는 할 거라고 생각했고, 그래갖고 그 병원에 또 남자친구가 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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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 마지막에 만났던 애 있잖아요. 그래서 또 이제 그래서 저는, 예, 그래서 그 남자애랑 곽이사랑 거기서 처음 알게 돼가지고,
마지막에, 예. 아,
서로 전화번호를 교환하면서 새론이가 거기서 또 소개시키면서 걔를 우리 회사에 넣기를 약간 부탁한 거예요.
예. 예. 아, 예, 예.
어쨌든 그러면서 곽 이사랑 셋이서 이렇게 몇 번 만난 것 같아요.
예. 음.
새론이가 계속 부탁을 했나 봐.
예, 예.
얘 좀 일 좀 봐주라고. 근데 내가 그냥 나는 그냥 뭐 신인 연기자 받을 정신도 아니고 그래서 아 그래 그래 알았어 나중에 볼게 그냥 이러고서 말았죠.
예, 예. 예. 음.
그래서 저도 조금은 충격은 사실은 받았었어요.
예.
근데 새론이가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아 이 친구가 자기도 모르게 그냥 그러는 것 같아요.
예. 아, 몰라요. 예, 기억을 못할 때가 많아요.
예.
예, 맞아요.
그리고 정신 차리고 보면 아 내가 왜 그랬지?
예, 맞아요. 왜 그랬지? 예, 예, 예.
이런 것 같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열이 받아갖고 도대체 애한테 무슨 약을 주는데 애가 저렇게 호전도 안 되고
네. 예.
그래갖고 내가 막 그 의사 새끼 어떤 새끼야 내가 막 이랬었는데 의사 상담 좀 같이 받아보라고.
예. 예, 예.
얘 의사가 멀쩡한 애인지 병원을 바꿔야 되는 건지 약을 바꿔야 되는 건지.
예, 예. 예.
그래서 의사 상담도 곽 이사가 두 번 같이 받았어요. 제가 받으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본인이 다 했다고 지금 그러는 거구나. <laughs>
그래갖고 지가 다 했다고 한 거야.
예, 그러네. 다 했다고 하는 거네. 당연히 새론이 저기 하면은 그거를 당연히 부모한테 알려야 될 의무가 있는 건데, 그래놓고 지금에서 자기가 다 했다, 부모는 하나도 안 했다, 부모는 아이 관심도 없었다야?
예.
참, 진짜 나쁜 놈이네.
내가 하도 막 이제 애가 호전이 없으니까 야, 씨, 막 병원을 바꾸든지 제가 두 번도 다 가라고 그래서 간 거예요.
그니까요. 예, 예, 예.
의사 상담을 같이 받은 거예요.
아, 참, 진짜.
지가 뭐 자진해서 간 건 아니에요. 근데 솔직히 곽 이사가 새론이에 대해서 애정은 좀 컸던 건 맞아요. 사실이에요. 마지막에 그 많은 우리 애들이 18명 있는데도 지 책상 위에 새론이 사진만 하나 마지막까지 퇴사하기 전까지 올려져 있었어요.
예.
애정은 제일 크구나. 되게 많이 저는 믿었던 거예요.
그러니까는 지금 엄마가 두 번 데리러 갔을 때 보면 막 술 이빠이 취해갖고 애를 막 딱 꼭 끌어안고서는, 예, 그렇게 해서 엄마가 보고서는 세상에 놀라고 막 가서 데리고 온 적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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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 새끼가 어쨌든 그런 뭐야냐고.
음, 그러니까요.
새론이 한 거 녹음을 했다는 것도 잘못된 거고, 그걸 녹음기를 눌렀다는 거 자체부터 잘못된 새끼고, 그리고 그게 이진호한테 안 줘도 골든메달리스트한테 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잘못된 거지. 예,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된 거예요. 지금, 그니까, <laughs> 그렇게 된 거야.
뭔가 이거 인맥이 있어서 준 것도 아니야.
아니고 본인이, 예, 모르는 거지.
몰라요.
예.
거기 사람을 모른다니까요, 얘는.
아, 몰라요? 그러면 본인이 연락해가지고 준 거네. <laughs>
그러니까 저는 그 추측밖에 안 돼요.
근데 이진호랑 친하대요.
둘이 친구라고 그랬어요.
네, 맞아요. 예, 친구라고 하더라고요.
내가 진호한테 얘기할게요. 막 이런 적이 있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걸 제가 봤을 때는 얘가 골든메달리스트로 지발로 가서 찾아가서 줬다?
예. 예. 예.
근데 도대체 뭘 원하는 거야, 그러면?
아휴.
진짜 돈을 받고 넘겼으면 얘는 매장이에요. 얼굴 다 까였는데.
예, 예, 못하죠.